사순 사 주간 금요일이죠. 오늘은 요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이 절, 십 절에서 그리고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인데요. 어, 오늘 예수님께서는 드디어, 어, 최고의 의원들과 유다인들 사이에서 예수님의 이 메시아성이 드러나면서, 어, 그 예수님 붙잡으려고 하는 내용들이죠. 어, 최고의회 의원들이 정말 저 사람을 메시아로 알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고 유다인들, 특히 예루살렘 주민들이 말하고 있죠. 어, 주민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저 사람이 어디서 왔는지 알고 있지 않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가르쳤고 또 너희는 나를 알고 또 어디서 왔는지도 알고 있다. 하지만 나는 나 스스로 온 것이 아니다 하면서 다시 한번 메시아성을 얘기하고 있죠. 나를 보내신 분은 참되신데 너희는 그분을 알지 못한다. 증명하고 있는 거죠. 나는 그분을 안다. 나는, 나는. 탈출기의 삼 장 십오 절 야훼 이름을 모세한테 얘기할 때 나는 있는 자 그로다. 에고 에이미. 예, 그것처럼 나는 그분을 안다. 내가 그분에게서 왔고 그분께서 나를 보내셨기 때문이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지만 그분께 손을 대는 이는 아무도 없었다. 왜냐하면 그분의 때, 십자가상의 증표, 표징을 완성할 그분의 때가 아직 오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고 오늘 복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어떻습니까? 미래의 때. 미래는요, 생각일 뿐입니다. 미래에 우리가 너무 두렵거나 기대를 하는 것에 대해서 내려놓을 필요가 있죠. 사실 기대는요, 내 몸과 혼과 영이 있다면 영은 미래를 기대하지 않습니다. 오직 기대하는 것은 에고, 내 생각과 마음만이 기대를 하는 것이죠. 영은 음, 기다립니다. 기다림과 기대는 다르죠. 그런 점에서 미래는요, 생각일 뿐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에게 지금, right now, 현재의 이 순간에 의식이 있고 생명이 있고 존재가 있음을 늘 상기시켜야 하는 것이죠. 사랑이야말로 지금 이 지상에서 최고의 힘 아닙니까? 아, 영어로 한번 해볼까요? Love is the most powerful force on earth. 제가 영어를 하는 이유는 바로 이 느낌이 한국말하고 좀 유사하지만 다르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한국말은 영적인 언어고 영어는 음, 설명하는 언어입니다. 영적인 언어는 관계를 맺는 것이고 설명하는 것은 개념, 선포, 어, 전달, 메시지 전달에 대한 의미죠. 요즘에는 두 개가 다 같이 우리가 어, 사용되기 때문에 한국말과 영어가 이제 그 특징을 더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마음을 고요히 하십시다. 우리 마음을. 다시 말하면 let us calm our minds. 왜냐하면 미래는 생각일 뿐 지금이 아주 소중한 내 생명이 있고 존재가 있고 의식이 있고 양심이 있고 사랑이 있고 의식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 우리는 모두 지금, 우리 모두는 지금 이 순간에 있습니다. All we have is now. 여러분들 모두, 당신 모두 자신들의 내면에 있는 평화가 정말 존재한다는 것을 희망해 보십시오. I hope you all allow peace inside of yourselves. 우리 안에 평화가 있다. 의식이 있다. 생명이 있다 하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하나입니다. We are all one. 몸, 혼, 영 하나입니다. 나, 너, 우리 하나입니다. 지구, 우리, 햇빛과 모든 동물들 하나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모두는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직 때가 오지 않았다. 때는 현재의 실현이지요. 그런 점에서 어, 과거를 여러분 치유하시기 바랍니다. 과거는 치유하고 어떻게 또 미래는 너무 기대하지 마시고 준비만 하시고 어떻게 지금 머무를까를 만나십시오. 긍정적인 미래를 끌어내십시오. 그것이 바로 주님과 함께 할 때 가능합니다. 예수님은 아직 때가 오지 않았지만 긍정적인 미래를 끌어내기 위해서 오늘도 또다시 수난의 길을 가고 있지만 수난이 바로 부활의 길이라는 것을 또 말씀하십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항복합니다.